또 학사령입니다.
아니, 꼽으셨네 좀.
예? 아, 아침에 머리를 안 빗어가지고.
선생님, 여기 저기 가방을 가져가시지 마시고 그 자리에 대다 지 맘대로.
뭐니 뭐니 해도 뭐니다.
찍었어요? 예.
얘기가 나온 거야.
그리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거 나오는 게 쉽잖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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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잖아요. CD를 지금 여기
내빈들께서는 똑바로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예, 그대.
선생님을 받았어.
이광숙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원민 회장님.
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추운 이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는 길게 마신 여러 동문님들은 물론이고 그중에 대표 우리 동문 선
창덕사랑.
하나, 둘, 예, 박수 한번 치십시오. 하나, 둘, 셋, 박수, 박수.
주세요. 10회 노혜미님 대신
네. 그래서 자, 여기를 보십시오.
그다음에
네.
하나, 둘, 예, 한 번만 더 확인요. 예, 저.
그리고 살짝 얼굴을 네, 이렇게 예.
자리가 없어. 네네네. 그래 그거 이렇게 잡으면서
이렇게 얼굴은 여기 보여주시고.
자, 여기 보시고요.
조금 이렇게 호명하면 얼른 와주세요.
16회 박영희 회장님,
자,
선배님 그거 손으로 잡으면서 사진 안 잘해 사진 네.
17회 이경자 회장님, 18회 부회장, 이상훈 회장님.
이종수 선생님 보시고.
자, 여기 보시고요, 선생님.
이종수 선생님이 왜 빠졌어요?
하나, 둘, 예.
아니, 아니 괜찮아.
어때 네 개. 괜찮아?
자, 선생님 여기 보시고요.
님, 이상훈 회장님, 그다음 24회 서정임 회장님.
하나, 둘, 예, 여기 보시고요.
어디다?
여기 계시잖아요.
자, 여기 보시고요.
그다음 서정임 회장님,
미소 하나, 둘, 예.
아유.
이게 자석이기 때문에 나중에 고정시킬 거예요.
예.
오늘은 이렇게
예, 여기 얼굴 보시고 예.
하나, 둘.
색깔별.
여기입니다. 하나, 둘, 예, 하나 더.
저기까지 그 다음은 이제
선배님 이쪽 보시고 이쪽 보세요.
자, 여기 보시고요, 선생님.
예.
하나, 둘.
계셨잖아요.
선배님 장갑 빼고.
자, 여기 보시고요. 하나, 둘, 예.
선배님, 저기 김영희 선배님 대신
네요, 우리 선배님.
보시고요. 하나, 둘, 예. 한 번 더. 하나, 둘. 자, 여기 보시고요. 하나, 둘, 예. 하나, 둘, 예.
18회 부회장 김정자.
네, 네, 맞아요.
선생님, 여기입니다. 하나, 둘.
여기 보세요.
다음 이경자님, 네,
자, 여기 보시고요. 하나, 둘, 예. 하나, 둘, 예. 좋습니다. 보시고요. 하나, 둘, 예. 하나, 둘, 예. 좋습니다. 자, 여기 보시고, 예, 좋습니다.
예, 아.
미소, 하나, 둘.
그거는 제가 하고 창불에 먼저 하시라고.
할게요. 하나, 둘, 예, 하나, 둘, 예, 좋아요. 아!
15회 아니에요.
15회 유영수.
아니야.
한 번 가깝게, 가깝게. 예, 좋아요.
아니야, 모양이에요.
예.
모양 여기 봐.
자, 여기 보시고요.
자, 깜찍하게.
예, 하나, 둘, 예, 하나, 둘, 예, 귀엽게.
네.
그건 사진 안 이거 삐뚤어진 사진.
그다음에 다 여기.
박수, 예, 박수를 드려야 되죠.